롯데그룹 Fearless 리더란 4S 리더십을 바탕으로 구성원들이 도전적이고 혁신적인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리더입니다. Sailor는 비즈니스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나아갈 목표를 설정합니다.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는 Setter는 구성원들이 변화를 시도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이끌어 나가죠. Sprinter는 명확한 의사결정으로 빠르게 일을 진행하고 책임감 있게 완성합니다. 열린 소통을 하는 서포터는 구성원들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지원합니다. 이 네 가지 역할을 균형적으로 수행하며 구성원들을 독려하고 이끌어 나가는 것이 롯데 4S 리더십입니다. 리더의 역할을 뒷받침하는 리더의 역량은 모든 리더가 갖추어야 하는 공통 역량으로 각 역할별 두 가지 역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Sailor는 사업 통찰력과 비전 제시, Setter는 변화 지향과 학습 민첩성, Sprinter는 추진력과 의사결정, 마지막으로 서포터는 직업 몰입과 열린 소통 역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2023년 우수 Fearless 리더들을 만나볼까요?
우리의 Fearless Leader를 소개합니다.
Sailor, 가보지 않은 길을 먼저 개척해가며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는 리더.
캐논코리아 솔루션 추진팀의 송영훈 매니저입니다. 저는 2017년부터 현재 팀에서 기술 지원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매니저가 된 지는 약 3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한마디로 감개무량합니다. 아직 부족함이 많은 리더인데 그룹사의 수많은 사례 중 우수 Fearless 리더로 선정되다니 너무 기쁩니다.
송영훈 매니저님을 Fearless 리더로 추천한 김정현입니다. 매니저님께서는 변화가 필요한 분야를 발견하면 결국에는 신규 사업으로 만들어내는 열정맨인데요. 바쁜 시간을 쪼개 공부하고 습득한 지식을 바탕으로 필요하다면 직접 개발까지 해내는 능력자이기도 합니다. 저는 2022년 입사한 후 지금까지 매니저님과 함께 일해왔는데요. 기존의 상황에 만족하지 않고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도 매니저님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 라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들면서 매니저님을 롤모델로 꿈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롤모델이라니 쑥스럽기도 하고 매우 기쁩니다. 캐논코리아 솔루션 추진팀은 캐논의 제품들을 고객의 요청과 환경에 맞춰 솔루션 및 IT 기술 관련 제안, 구축, 사후관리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사무용 복합기를 취급하고 판매하는 것이 보편적이라 저희 팀에서 주력이 되는 솔루션이 한정되어 있는데요. 신규 사업 제품과의 연동 솔루션을 끊임없이 모색하고 개발해야 품목이 다각화될 수 있다고 생각해 다양한 신규 사업들을 개척하려고 노력합니다. 특히 소프트웨어를 통해 회사의 다양한 기기들이 판매될 수 있도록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최근 성공한 사례가 CKR 프라이버시 마스크, 일명 수술실 CCTV 프로젝트예요. 작년 9월부터 정부에서 수술실 CCTV 설치 의무화법을 시행한 데 발맞춘 프로젝트인데요. 네트워크 카메라로 촬영한 영상을 AI 기반으로 인물을 감지해 실시간 모자이크 처리를 하는 지능형 솔루션이죠. 또 보호자 요청에 따라 영상을 반출할 경우 강화된 보안 정책에 맞게 환자의 영상 반출을 데이터베이스에 기록하는데요. 초기엔 캐논의 기존 솔루션과 외부 솔루션을 연동해 시스템을 구축하려 했지만 검토 결과 기존 시스템과 통합에 불편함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결국 매니저님과 함께 3달의 시간을 들여 신규 솔루션 개발에 나섰었는데요.
CKR 프라이버시 마스크 프로젝트는 저에게도 특히 기억에 남습니다. 아직 시도하지 않은 시장이라 난관이 있었지만 신규 시장을 개척하는 분위기에 발맞춰 저희 제품이 시장을 많이 선점할 수 있도록 변화를 주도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캐논 자체 상품을 기획, 개발, 구축까지 해낸 사례로 성공하였으며 또 기사까지 내면서 큰 보람을 느낀 프로젝트입니다.
제가 입사하기 전 캐논코리아가 경영 통합이 됐을 때 일인데요. 당시 매니저님께서 DSLR 신규 솔루션 개발을 추진해 새로운 회사 이미지를 만들기 위한 기획을 진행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전까진 DSLR API 개발 관련 문의를 모두 일본과 진행하는 상태였는데요. 매니저님은 결국 캐논코리아에서 자체 서비스되는 EOS Updater라는 DSLR 펌웨어 업데이터 프로그램을 개발하셨어요. 복잡한 과정으로 일일이 대응했던 작업들이 간소화됐다고 하네요. 사용자들의 편의성도 향상됐고요. 사실 기존의 것을 변화시킨다는 게 듣기엔 쉬워 보여도 그 과정이 결코 쉽지는 않잖아요. 하지만 늘 업무에 애정을 갖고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시키는 매니저님을 보면서 저도 많은 자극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제조업으로 분류되어 있고 기기 판매가 매출액에 가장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기기에 부가적인 소프트웨어를 기술 지원하는 부서의 노고는 상대적으로 수면 위로 드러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간혹 이런 부분에서 의기소침하거나 동기부여를 받지 못하는 후배들이 있습니다. 저 역시 비슷한 고충과 고민을 겪고 있었는데요. 움직이지 않으면 변화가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본인이 가고자 하는 방향을 설정하고 수행한다면 성취감도 생기고 또 각자의 목표를 이룰 수 있는 환경이 자연히 따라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매니저란 직책으로 일반 관리를 하는 것이 저의 직무이지만 상황에 맞는 리더십을 적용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팀은 아직 모든 업무를 직원들에게 맡기기보다는 개발 및 현장 구축을 직접 주도하는 리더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 안에서 팀원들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팀원들을 섬기는 리더십을 발휘하고 싶습니다. 그래야 팀원과의 생각 차이를 좁히고 함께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자신을 계속 성장시켜 누구에게나 편안함을 주는 리더가 되고 싶습니다.
Setter. 변화의 기회를 포착하고 동기부여를 통해 팀원들의 자부심과 성취감을 고취시키는 리더.
롯데칠성 품질혁신팀의 홍강원입니다. 이성식 팀장님과는 4년째 함께 일을 해왔는데요. 우리 팀장님이야말로 Fearless 리더라는 생각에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이성식 팀장님은 리더로서 권위적인 모습보다는 수평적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분인데요. 그래서 저희 팀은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고 서로의 아이디어를 존중하는 문화를 갖고 있습니다. 또 팀장님은 각 팀원의 잠재력과 강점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때문에 자신감을 갖고 도전하는 것에 두려워하지 않는 저희 팀 분위기는 모두 팀장님 덕분입니다.
우리 회사엔 정말 훌륭한 리더들이 많이 계시기에 영광이면서도 부끄러운 마음이 앞섭니다. 저희 팀은 회사 내에서 비교적 최근에 구성된 신생팀인데요. 제가 팀장이 된 지는 2년이 좀 넘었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회사의 혁신과 성장을 이끌어가는 팀이다 보니 큰 틀에서 방향 설정과 사업 아이템에 대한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팀원들이 주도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데요. 팀원들의 잠재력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동기부여하는 걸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처음처럼의 라벨 개선 프로젝트가 기억에 남습니다. 처음처럼 라벨을 보면 하단에 대관령 기슭을 표현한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데요. 일반적인 라벨과 다르게 hot stamping 방식으로 은박을 찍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종이 하단에만 열이 가해져 라벨이 휘어지는 이슈가 발생했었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조사해보니 휘어짐 뿐만 아니라 환경 문제, 원가 문제 등 다른 문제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됐는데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은박 자체를 제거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기존 은박 방식을 대체할 수 있을까 고민이 많았는데요. 그때 팀장님의 조언에서 답을 찾았어요. 팀장님, 기억하시나요?
해당 과제의 주변 상황에 대해 현황 분석이 완벽하게 되면 해결책이 나온다 라고 조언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후 팀원들은 현황 분석을 위해 라벨을 만드는 공정 단계별 제조사들과 접촉했어요. 보통은 최종 납품사만 커뮤니케이션 하는데 잉크사까지 만나면서 커스터마이징을 했습니다. 초기 디자인과 가장 유사하게 만들기 위함이었죠. 샘플을 만들고 테스트하는 과정에서 개인 시간까지 할애하며 헌신해줘서 참 고맙고 미안했는데요. 덕분에 라벨 불량 감소로 생산 트러블 발생이 확 낮아졌고요. 연간 10억 원의 원가 절감, 연간 30톤의 폐기물 발생이 없어지는 등 큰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원가 절감은 곧 품질 저하로 이어진다는 공식을 깨고 모든 면에서 윈윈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성공시킨 거죠.
이성식 팀장님은 small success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데요. 팀원들이 각자 맡은 일에서 과제를 성취할 때마다 적절한 보상과 칭찬을 아끼지 않으시며 동기부여를 심어주시거든요. 작은 성공들이 인정받고 보상받는 문화가 정착되니 팀원들이 자신의 일에 더욱 책임감을 느끼고 전반적으로 프로젝트의 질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각자 자신의 성과가 팀 전체의 성공에 기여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된 거죠. 처음처럼 라벨 개선 프로젝트가 시작될 땐 이거 성공하면 1년 동안 일 안 해도 된다 라고 하셔서 팀원들에게 동기부여를 주셨었는데요. 성공하고 나니까 바로 다른 과제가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사실 과제 성공 후 일을 더 많이 시키고 있습니다. 앞서 강원 씨가 말해준 것처럼 저는 small success를 통해 팀원들에게 동기부여를 심어주는데요. 확실히 팀원들이 새로운 과제를 시작할 때 자기 주도적으로 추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더 진취적이고 적극적으로 업무를 수행하고 문제에 부딪혔을 때도 해결책을 찾기 위해 더욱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협력하게 됐거든요. 이런 변화는 팀의 역량을 강화하고 프로젝트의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저는 한쪽으로 치우침 없는 이상적인 육각형 리더가 되고 싶습니다. 비전 설정, 의사결정, 커뮤니케이션, 감성지능, 적응성, 그리고 팀원들의 성장을 돕는 것이죠. 명확하고 달성 가능한 목표를 제시하고 데이터와 피드백을 기반으로 신중하고 공정한 결정을 내리려고 합니다. 또 팀원들의 감정과 동기를 이해하고 적절히 지원하며 변화하는 상황에 빠르게 대응하는 유연성을 발휘하려고 하는데요. 이런 균형 잡힌 리더십을 통해 우리 팀이 더 높은 성과를 달성하고 자신의 경력에서 의미 있는 발전을 이룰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Sprinter. 적극적인 커뮤니케이션과 빠른 판단력으로 신속 정확하게 업무를 추진하는 리더.
롯데 호텔앤리조트 커뮤니케이션 팀 허선미입니다. ESG 업무의 헤드 매니저가 된 지 1년이 넘었는데요. 사실 Fearless 리더상은 저의 노력만으로 절대 받을 수 없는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함께 고민하고 저를 믿고 따라와준 팀원들 덕분에 이렇게 값진 상을 받을 수 있게 된 것 같아 팀원들에게 먼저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롯데 호텔앤리조트 커뮤니케이션 팀 김민영입니다. 허선미 헤드님과는 만 1년간 함께 손발을 맞춰왔는데요. 헤드님은 항상 적극적인 자세와 피드백으로 주어진 과제와 업무를 해결하는 분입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배우는 점이 아주 많습니다. 후배, 동료, 상사와 항상 소통하고 더 좋은 결과를 위해 함께 고민하는 허선미 헤드님을 보며 헤드님 같은 선배가 되어야겠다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ESG라는 업무가 우리 모두에게 생소한 분야다 보니 유관부서와의 소통 과정에서 협력을 위한 동기부여나 협력까지의 과정에서 제동이 걸리는 경우가 심심찮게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헤드님은 직접 나서서 업무에 추진력을 더해주십니다. 실무자에게 보고받은 대로만 상부에 보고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먼저 업무에 대한 아이디어를 내고 실행에 옮겨주시는 거죠. 타 부서, 타 업체와의 소통 과정에서 매끄럽지 못한 상황이 올 때마다 신속하게 업무 처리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셔서 저희끼리 헤드님이 안 계셨다면 고난의 연속이었을 거라며 가슴을 쓸어내리곤 합니다.
유관부서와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은 업무의 추진력을 더합니다. 저희 업무는 ESG 관련 KPI 및 공시 데이터 관리 외에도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일이 많은 편입니다. 대부분 체인호텔 관계자들과 소통하면서 진행해야 하는데요. 이럴 경우 제가 먼저 유관부서 장, 중간 관리자들에게 컨택하여 도움을 요청하곤 합니다. 리더는 팀원뿐 아니라 타 부서와의 협업으로도 결과를 이끌어내야 하니까요. 또 롯데는 다양한 그룹사가 있다 보니까 커뮤니케이션이 활발할수록 그 안에서 해답을 찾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 추진하고 있는 폐식용유 재활용의 경우 롯데웰푸드에서 현대오일뱅크의 바이오 디젤 생산 공급을 진행하고 있던 프로젝트였는데요. 지난해 8월부터 롯데호텔 서울에 도입하여 24년 2월까지 약 10톤을 수거하는 성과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또한 지난해 진행한 폐리넨 업사이클링 프로젝트의 경우 롯데 홈쇼핑의 폐섬유 업사이클링 공간 조성 사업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발전시키기도 했습니다.
폐린넨 업사이클링 프로젝트는 제게 특히 기억에 남는 업무입니다. ESG 담당으로 일한 지 한 달 정도 됐을 때 호텔에서 나오는 폐린넨이 작은 오염에도 폐기된다는 걸 알게 되었는데, 해결 방안을 찾다가 타 계열사의 폐섬유 활용 사례를 보고 드렸더니 지체 없이 현장 답사를 진행하고 협력 업체를 소개받아 폐린넨을 활용한 업사이클링 휴지통과 티슈 케이스 샘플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너무 높은 단가로 객실 도입은 무산됐는데요. 헤드님께서는 팀원들의 첫 프로젝트 결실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찾아주셨습니다. 샘플로 제작한 휴지통과 티슈 케이스를 탄소 중립 박람회 도전 사례로 출품하게 된 건데요. 덕분에 2023년 기후산업 국제박람회에서 롯데그룹관이 관람객 대상 투표 1위 전시관이 되는 영광에 기여할 수 있었습니다.
두 마디 말보다 솔선수범하는 리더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자주 합니다. 말만 앞서는 리더보다는 손과 발을 움직이는 리더가 팀원들의 마음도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후배들이 조금 더 행복한 조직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필요한 지원과 멘토링을 제공하며 꾸준히 노력할 거예요.
Supporter. 항시 현장에 답이 있다. 솔선수범하는 자세로 팀원들을 독려하는 리더.
안녕하세요. 롯데면세점 제주점 운영 담당 홍창범입니다. 최근 제주면세점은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부침을 겪었는데요. 갑자기 찾아온 코로나 팬데믹으로 사회 전반의 소통이 단절되었고요. 2023년 엔데믹이 전환되면서 새롭게 고객을 맞이할 다양한 아이디어와 업무 개선안이 필요한 상황이 왔었죠. 이런 변화의 폭풍 속 직원들을 독려해 능동적 업무를 이끌어낸 리더, 바로 이성철 점장님이십니다.
매우 영광스럽고 쑥스럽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롯데면세점 제주점의 이성철입니다. 첫 직장으로 롯데면세점에 입사해 약 30년간 근무해 왔는데요. 그중 제주점은 저에겐 좀 특별한 곳입니다. 2000년 오픈 멤버로 시작해 2011년 그리고 2023년 총 3번의 근무를 한 곳이죠. 지난 3년 제주점은 코로나라는 그 어느 때보다 힘들고 아픈 시기를 견뎌냈는데요. 더 큰 도약을 하라는 의미를 담아 롯데의 열정적이고 창의적인 리더들을 대신하여 제가 상을 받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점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제주점은 코로나19로 해외 관광객이 발길을 끊으며 매우 힘겨운 시기를 보냈습니다. 많은 동료들이 공감하겠지만 당시 계속해서 쏟아지는 악재에 미래를 장담할 수 없다는 불안은 점점 패배주의로 물들어갔습니다. 뭔가 변화가 필요했지만 조직 내에서도 무기력함이 만연했는데요. 이성철 점장님은 과거의 업무 방식을 타파하고 변화된 관광시장에 맞춰 우리도 변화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대표적인 게 중화권 고객들이 선호하는 Chasing Rabbit 브랜드의 입점이었어요. 유명 브랜드가 나간 자리에 국내에선 인지도가 낮은 낯선 브랜드를 유치하는 거라 과연 될까 하는 우려도 있었는데요. 우려와 달리 고객들의 반응은 뜨거웠고 코로나 이후 오랜만에 오픈런 고객들을 볼 만큼 뜨거운 브랜드로 성장했습니다.
저는 현장에 항시 답이 있다라는 신념을 갖고 있는데요. Chasing Rabbit 입점은 저 혼자만의 결정이 아니라 현장 판매 사원들과의 소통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중국 고객들의 최신 트렌드를 자주 체크하고 공유하는 시간을 가지며 브랜드 유치를 적극 반영하게 됐죠. 제품 이름의 토끼처럼 껑충껑충 매출이 뛰어올랐으면 좋겠다 농담도 했었는데 실제로 매출이 껑충 뛰어올라 직원들과 함께 기뻐했었답니다.
저희가 힘든 시기를 이겨낼 수 있었던 건 점장님의 아낌없는 소통과 동기부여 덕분 같아요. 점장님은 매주 주간 조례를 시행하고 매월 협력사와 입점사 매니저 간담회를 시행했고요. 또 이달의 브랜드 시상식을 만들어 입점 브랜드들에게 고객 서비스 향상에 동기부여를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비록 소속은 다르지만 고객들이 만족할 수 있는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싶다는 마음들은 다들 같잖아요. 실제로 서비스 질 향상에 큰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당연히 내부 직원들의 사기를 올리기 위한 노력도 많이 하셨는데요. 사내 노사협의회를 통해 직원들의 복지 처우에 귀 기울이고 이를 개선하기 위한 방안 마련에 힘쓰셨습니다. 그런 노력과 열정들이 쌓여 2023년엔 노사문화대상 고용노동부 장관상 수상이라는 결실을 이루기도 했답니다.
저는 사람 간의 소통이 조직 내 갈등 조정에 그치는 게 아니라 최종적인 업무 성과까지도 좌우한다고 생각합니다. 시장이 어렵다고 해서 패배의식이나 적장주의에 젖지 않도록 임직원 전체의 활기를 불어넣어주기 위해 노력했어요. 간담회나 주간조례처럼 공식적 업무 소통 창구를 늘리기도 했고요. 개별적으로는 팀원들의 개인 대소사까지 관심을 갖고 귀 기울였습니다. 서로를 신뢰하면 새로운 업무 방식이나 문제 해결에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우린 뭐든 할 수 있고 뭐든 이겨낼 충분한 역량을 갖고 있다고 칭찬과 독려를 아끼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런 진심 어린 소통이 상호간 신뢰의 밑바탕이 되어 직원들이 믿고 따르는 근간이 된 것 같습니다.
점장님이 말만 그럴싸한 분이셨다면 직원들이 신뢰하지 않았겠죠. 점장님은 행동으로 솔선수범하는 리더거든요. 당장 일손이 부족한 상황이면 버스 주차장, 물류센터, 매장 포스기기로 직접 나서 본보기를 보여주셨어요. 발로 뛰는 점장님을 보며 직원들도 자신의 업무가 아니더라도 가리지 않고 올라운더로 열심히 활약했고요. 당연히 매장에도 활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돌아보면 2023년은 모처럼 정말 바쁜 한 해였는데요. 40% 밑돌던 매장 운영률이 70% 이상 회복되었거든요.
하면 된다, 우리도 할 수 있다라는 슬로건으로 저를 믿고 묵묵히 따라준 팀원들에게 언제나 감사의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배려와 존중을 우선시하고 서로의 마음을 공감하고 신뢰하는 소통의 리더, 제 스스로도 항상 발전하는 리더가 되고 싶습니다.
롯데그룹의 Fearless Leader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현재 상황에 안주하지 않고 다양한 아이디어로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리더.
적절한 보상과 동기부여로 팀의 역량을 강화하고 팀원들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도록 지원하는 리더.
팀 내외의 다양한 상황을 파악하고 적재적소 활용하여 업무의 추진력을 더하는 리더.
공감과 신뢰를 바탕으로 팀원들과 소통하고 더 나은 성과로 팀을 이끄는 리더.